오늘의 hot place는 구월 첫째 주 신상 오픈한 곧 있으면 hot place가 될 것 같은 이색 빙수집 고요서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 일육공삼 다시 삼 이 층에 위치한 고요서울은 즉 서울대 입구역 일 번 출구 쪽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고요서울은 눈을 사로잡는 신기한 빙수로 단시간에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는데요. 이 카페 시그니처 메뉴인 신기하게 생긴 빙수를 본격적으로 다루기 전에 인테리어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고요서울은 입장과 동시에 세련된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는 곳입니다. 어두운 검정 회색 톤으로 만든 세련된 인테리어와 이와 어울리게 의자와 테이블, 심지어 직원들의 옷까지 검정색으로 통일하였습니다. 이러한 어두운 색감과 어울리게 인테리어 포인트로 돌을 사용하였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 위에 엄청 큰 돌이 올라가 있습니다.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테이블 위에 대뜸 큰 돌이 올라와 있으니 당황스럽기도 하고 예술이란 쉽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처럼 메뉴를 테이블에 올리고 뒤쪽에 돌을 배치한 후 사진을 찍으면 생각지도 못하게 예쁜 인스타 감성 사진이 찍힙니다. 입소문을 타는 이유로 돌도 한몫하는 것 같았습니다. 역시 예술은 어렵네요. 자, 본격적으로 썸네일을 보시면 알겠지만 소바나 면발 요리 같은 이 음식의 정체가 바로 빙수였습니다. 면발과 유사해 보이는 빙수 위에 올라가는 줄들은 밤 무스입니다. 이러한 밤 무스를 빙수 그릇에 기계로 쫙 뽑아주는 형태인데 이처럼 누가 봐도 면발을 뽑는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드는 비주얼입니다. 이렇게 뽑혀져 나온 밤무스를 빙수에 올리고 별도의 소스 및 밤 퓨레를 곁들여서 먹는 것이 바로 시그니처 메뉴 밤 몽블랑 빙수입니다. 참고로 빙수 위에 올라간 밤무스의 맛은 아이스크림, 바밤바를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가 될 듯합니다. 이러한 빙수와 비슷한 종류인 동대문 더라운지 몽블랑 빙수가 사만 천 원대 가격을 자랑하는 반면 고요서울은 일만 삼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독특한 빙수에 이어서 디저트 메뉴도 굉장히 독특한 컨셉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고요서울은 사철사색이라는 주제로 계절마다 디저트가 변화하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여름인 지금은 여름 사과, 여름 복숭아, 여름 아보카도가 있습니다. 이곳은 손님들을 위해 디저트 모형을 따로 만들어 놨는데 처음 오신 분들은 이 모형을 보며 어떤 디저트 메뉴가 나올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 과일의 모습을 똑같이 한 케이크가 바로 이곳의 디저트 메뉴입니다. 참고로 아기자기한 복숭아가 가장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자르기도 뭔가 아까울 정도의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이곳은 빙수 전문점이기 때문에 뜨거운 음료가 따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카페인데 왜 없지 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빙수 먹으면서 따뜻한 걸 먹는 상상을 하니 묘한 웃음이 나옵니다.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미 입소문을 타고 있는 곳으로 빠른 시일 내에 줄 서서 먹는 빙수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더 유명해지기 전에 미리 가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집이었습니다. 이상 오늘은 서울대 입구 샤리단길에 새롭게 오픈한 신상 카페 고요서울을 알려드렸습니다. 핫플레이스를 알려주는 더 핫플이었습니다. 다음 hot place는 어디가 될까요?